고추장은 우리나라 고유 발효식품으로 단맛, 짠맛, 매운맛, 감칠맛까지 조화를 잘 이룬 복합 조미료이자 기호식품입니다. 고추장의 원료는 메주가루와 고춧가루, 곡물가루와 소금으로 찹쌀가루를 반죽하여 쪄서 메주가루와 고춧가루를 섞어 발효시키는 방법으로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재래식 고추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집에서 직접 담궈 드시기보다는 마트에서 편하게 사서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소비자 보호원에서 중국산 고추 양념 다대기만 버무린 무늬만 고추장이라는 글귀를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시판 중인 고추장의 일부가 중국산 고추 양념, 즉 고추 다대기만 버무린 무늬만 고추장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특히 고춧가루가 2% 내외로 미미하게 들어간 제품들이나 고춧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제품도 있으며 일부 제품에서는 고춧가루 함량 표시조차 없는 제품들도 있다고 합니다. 고추장에 고춧가루가 들어있지 않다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럼 마트에서 좋은 고추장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트에서 고추장을 고를 때는 성분표를 확인하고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춧가루 함량이 높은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당연히 좋겠습니다. 고춧가루 함량이 거의 없는 제품들은 향미 증진제와 같은 첨가물을 첨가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비자 보호원에 따르면 고추 양념은 고춧가루, 양파, 마늘, 정제소금 등을 다진 양념으로 고추 양념에 고춧가루를 미량 혼합하거나 또는 이마저도 넣지 않은 상태에서 밀가루, 보리가루, 찹쌀가루, 쌀가루 등을 혼합해 고추장을 제조하는 곳들도 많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전통 고추장은 고춧가루 10% 이상의 증자된 쌀, 메주가루, 소금, 물 등의 재료를 섞어 만들지만 마트에서 판매하는 개량식 고추장에는 전통 고추장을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에 고춧가루 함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10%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추장은 보통 1년 6개월의 유통기한과 2년 정도의 소비기한을 가지고 있으며 개봉 후에는 냉장 보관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 고추장을 보관하다 보면 표면에 하얀 곰팡이가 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공기 중에 노출되면서 온도와 습도에 의해 고추장 표면에 하얀 곰팡이가 생길 수 있지만 독성이 없기 때문에 해당 부분만 걷어내고 사용하시면 되지만 푸른 곰팡이가 생겼다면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검게 변한 고추장 역시 공기와 닿으면서 산화된 것으로 다행히 섭취에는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앞으로 잘 확인하시고 건강하고 맛있는 고추장을 사드셨으면 좋겠습니다.